머리에 첫 잉어 올린 오운어인데 어떤데?
졌는데.
졸라 잘 어울려 나 지금?
졸라 파닥파닥거리.
<laughs> 어, 코짱!
와.
가방 하나만 주지요.
내가 왜?
예?
내가 왜 줘야 되는데?
가방이 하나도 없으니까.
카레 삼백 개.
삼백 개? 여러분, 그리고 오늘을 위해서 이짱이가 하나 가져온 것이가 있죠. <laughs> 이거 어떤데? <laughs> 봐봐. 얘 말하면 입도 같이 벌어진다. 아. <laughs> 어떤데? 이거 귀여운데. 아, 깜짝이야. 안녕.
아이짱님, 이거 부럽죠?
아, 깜짝이야. 예. 뭐, 뭐, 뭐야 이게?
핑크색 닥트리오요.
나 지금 처음 들어와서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지요.
아, 포켓몬 몰라요?
예. 저거 되게 징그럽게 이거 좀 흉한.
아.
<laughs> 저기요.
무슨 일이지요? 네네.
국이 필요하죠. 인뱅 세이브.
뭐가 필요하지? 인벤 세이브가 필요한가요?
예.
움직이시지요.
앞이 안 보이죠?
에프 오 번 누르시지요. 앞으로.
이게 뭐야? 내 머리, <laughs> 내 머리 이상한 사람.
아, 앞으로. 다음 왼쪽. 왼쪽 구십 도 들어가.
이게 뭐야 이게? 뭔데 어딘데? 여긴가?
오른쪽 오른쪽. 그렇지 그렇지.
내려가 이 자식아!
여기서 이제 일반 상점.
음. 저기요.
네.
돈이 없어요.
돈이 왜 없어요?
귀한 꽁 사야 되는데.
아, 교환권을 사야 되는데 인벤 세이브를 스무 개 샀다는 얘기가 사실인가요?
예, 교환 부탁드리겠죠.
그 아니지요.
열 개. 예?
환불은 안 되지요.
예?
스무 개를 산 건 아이짱이지요.
아니야, 안 샀는데 이거 오류난 거임 이거. 아니,
자, 얼른 가서 돈 벌어 오시지요. 출발.
거참. 상자를 까면 돈이 나온다고? 어, 오케이. 상자를 까보자. 주르르르르르르르. 크기 변경권. 이건 뭐? 좋은 거야? 나 있잖아, 좋은 거. 천만 원 넘는다고? 오.
야, 아이짱!
예?
이제 들어왔어? 이짱이?
예, 뭐 하는지요?
나 카레 말지요?
아니, 나 어떻게 잡는데?
뭐, 뭐 쓰다 봐야지. <laughs> 예? 아, 그러면 이짱아, 노래 하나 부르면 카레 한 세트인데 사람들이 개이득이 나면서 다 노래 한 곡 부르고 카레 가져가긴 해.
아니. <laughs>
네 이 기회 놓치면은 두 번 다시 니한테 카레 안 판다 이짱아. 그러면 그냥 달라고?
그냥 좋아. 우리 우리 그동안에 정이 있는데 이거 너무하네. 오늘 처음 들어와가지고 처음 말한 사람이 대이돌림인데 내 없으면 그냥 주지요.
이짱아, 내가 딸린 식구들이 많아가지고 이게 내가. 그러니까 이게 니도 그냥 받아가기 좀 그렇고 나도 그냥 주기 그래서 그냥 이걸로 쇼부를 본 거란 말이야.
음, 음. 아니, 아니 나는 그냥 받아봐기 괜찮은 것 같죠?
예?
아! <laughs> 그럼 혹시 이 포키만 한번 구경시켜줄 수 있는지요?
어. 갸라도스.
어, 나 이거! 나 이거 주라!
어.
야!
니가 좀 잡아봐. 좀 달라 좀 그만하고.
아니, 나 오늘 머리에 잉어킹 달고 이거 한번 보실.
그래, 잉어킹을 진화를 시키란 말이야.
희용. 그럼 다른 거 보여주자, 다른 거.
오케이, 다른 거. 대왕 코끼리.
아, 이건 별로다. 이쁜 거, 이쁜 거.
끝이야, 얘네가.
예? 여기서 진짜 카레만 마시는.
나 카레 공장장이라니까, 이짱아.
아, 카레 한 세트만 주세요, 그럼.
이짱아, 혹시 우리가 오 분 동안 했던 얘기를 머릿속에 안 넣었을까?
예? 예.
<laughs>
<laughs> 둘이지. 알불뜨를 눌러? 휴차! 오예! 물대포! 안돼! 얘 죽은다! 얘 죽은다! 도망쳐! 도망칠 수 없다! 아! 볼 던져! 몽스볼! 띵동 띵동. 야! 잠깐만! 안돼, 내 꾸악스가! 어! 아니 이런 지브레! 너 뒤졌다. 꾸악스 회복시키고 온다 내가. 야! 띠롱 띠롱 띠롱. 다시 간다. 미친놈. 치야! 몽스볼! 잡아 잡아 잡아!
왜 아이짱 반갑지요?
과연! 냐? 반갑지? 아이 또 나왔네 이런 미친놈이! 아우 반갑지?
하자.
<laughs> 미쳤나봐 이거. 어떡하지 이거? 다시 간다. 아니 잘못 눌러! 아이씨 내 스파볼. 내 둘이지 생겼다. 나 이 둘이지 생겼어. 이차 둘이지 나와라. 니트로 차지. 아! 에코보이스! 안돼! 아우! 꾸악스 출동! 물대포! 구? 아니 미친놈! 효과는 굉장했다 이러고 있네. 몬스터볼! 제발 제발 나이스! 오! 오! 개빨라! 야 이거 개빨라! 오! 야 좋다 이거. 야 이거 좋네. 조개다! 짠! 막치기! 육? 아! 안돼! 내 둘이지! 아이고 내 둘이지! 에코보이스! 육! 아 제발! 아 제발 멈춰! 아! 둘이지 사망! 아! 너는 정했어 포니타! 니트로 차지! 아이고 아이고 효과 별로인 듯하다. 족됐네 이거. 바다 해오리! 아! 이진유! 와! 삼 남았어 미친! 몽스볼! 진주몽 잡아 진주몽! 띠롱 띠롱. 오예! 이거 뭐야? 오! 잉어킹 어딨어? 아 미니맵에 있구나. 아 저기다! 잉어킹이다! 잉어킹! 첩! 진주몽은 물대포! 효과가 별로인 듯하다. 몽스볼! 과연 띠롱 띠롱. 안돼 미친놈아! 니가 뭐라 썼는데 이 자식아! 몽스볼 한 번 더! 띠롱 띠롱. 예! 잉어킹을 잡았다! 뭐야 이게? 뭐야? 아 깜짝이야!
미친놈.
아,
뭐가 필요한데, 뭐가 필요한데.
나 아무것도 몰라.
미친놈아, 그러면 나한테 와서
<laughs> 아무것도 모르던데 뭐 해야 되는데.
일로 와봐. 언니, 자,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어.
응.
언니는 관장을 깨서 사람들과 나중에 배틀하면서 놀고 막 그럴래? 아니면은 그냥 상인해가지고 사람들한테 그냥 말 걸면서 노동이나 할래?
둘 다 싫은데?
둘 다 싫으면 여기선 할 게 없는데? <laughs>
아니 왜? 왜 할 게 없어? 뭐라도 있겠지. 가방 줘, 가방.
가방을 네가 뽑아 이 미친놈아.
가방 줘!
에이피엘 받을 거 아니야 이 미친놈아.
없어, 다 썼어! 가방 줘! 쭈메 안에 들어와가지고 상자깡 했는데 이거 나왔어.
음. 어, 언니 그거 좋은 거야. 봐봐, 이런 피디가 있어.
와! 어머, 야, 얘 나 줘라!
미친놈아 <laughs> 못 쳐, 이 미친놈아. 어, 나 이브이 잡았다.
어!
이브이 줄게. 이브이. 아, 못 잡았나?
나 줘라, 나 줘라!
내가 이거 줄게. 이거.
어, 호! 짜란!
어떻네 어떻네.
졸라 귀여워, 미친, 미친놈!
졸라요?
아! 머리에 어떻게 있어, 포켓몬?
뭐 올리고 싶은데?
잉어킹.
자, 슬래시 피비
슬래시 피비.
하고 잉어킹이 있는 위치를 몇 번인지 보고 적어봐.
짠.
노만. 짜잔. 그거 이제 머리에 써.
오!
그렇지. 그럼 언니 머리 위에 이제 졸라 파닥파닥 거려.
아! 알았어, 신난다. 이제 이러고 다녀야지.
어이씨.
머리에 첫 잉어 올린 오운어인데 어떤데?
미쳤는데.
졸라 잘 어울려, 나 지금.
<laughs> 언니 머리 위에 졸라 파닥파닥 거린다니까 지금.
아! <laughs> 아니, 원래 잉어킹 파닥거리는 맛이지. 아!
언니 이 게임 내에서도 파닥파닥 졸라 거린다니까 지금 내 화면에서.
아! 아!
<laughs> 졸라 파닥파닥 거린다니까.
<laughs> 난 안 움직이는데. 뭐야, 이 버그 걸렸다, 이거. 왜 안 움직이노?
아...
나?
언니 일단은 관장이란 걸 깨긴 깰 거야?
응.
오늘이 아니어도 언젠가.
응, 언젠가.
언젠가. 그러면 언니 지금 다른 사람들은 이미 육, 칠간 막 이렇게 알고 있거든?
왜?
이미 언니보다 일찍 들어와서 졸라 많이 해놨어 사람들.
왜? 왜 나 왕따 시키는데?
이 미친놈아. 니가 미친놈아 늦게 들어왔지 이 미친놈아. 언니 포켓몬 상성은 알아?
아니, 나는 잉어킹밖에 몰라. 잉어, 잉어.
씨.
<laughs>
언니 언니 봐봐. 풀은 물한테 강해?
모르지, 그건?
미친놈아.
<laughs> 모르지. 강한가? 강한가?
그럼 언니 풀은 물을 양식으로 살아가지?
그치.
그래서 풀은 물한테 강해. 그래서 물은 풀을 이기기 좀 어려워.
아, 아, 물풀. 오케이, 확인.
근데 불은 또 물한테 또 금방 꺼지지.
물풀. 왜? 음.
그래서 물은 또 불한테 또 이길 수 있어.
그럼 불물풀이네. 오케이.
그리고 또 돌이나 땅은 물이 유리.
그러면 돌물불불불불. 예? 아니, 잠깐만.
근데 그거를 그렇게 외우면 안 되고.
<laughs> 이거 어렵네? 어. 아, 깜짝아!
뭐하노? 아.
<laughs> 깜짝 놀랐어.
네.
이 짱이는 오늘 첫날이가.
예, 잉어킹 어떤지요? 예?
그 좀 있으면 갸라도스로 진화한다 그거.
어, 코짱!
와.
가방 하나만 주지요.
내가 왜?
예?
내가 왜 줘야 되는데?
가방이 하나도 없으니까. 이 삼백 개?
카레 삼백 개.
그러면 후불로 하겠지요?
그러면 저거 후.
몇 개 필요한데?
가방이 하나도 없어서 모르는데.
치매 몇 개 있는데 가봐.
저 세 개 있어요.
어, 세, 아, 여기 있으면 내가 갖다 줄게.
그럼 저도 세 개 주지요. 예!
예.
근데 몇, 몇 개야, 그러면?
구백 개. 아니 근데 언니 우리 쪽 땅이 넓어가지고 <laughs> 칼에 싹 다 딴 다음에 그 말고 있으면 아래에 그럼 또 자라가니까 그거 싹 다 떨어졌어.
아. 근데 이거랑 가방 교환하면 안 되나?
그게 뭔데 언니?
진주. 이게 진주.
진짜 쓸데없어.
이거 팔 수 있는 건데, 이거. 오!
어, 자, 스테이크는 서비스.
오예! 오예! 어, 그러면 저 이거랑 교환해야겠죠?
이거 뭔데 진주?
비싼 거.
비싸나 이거?
음, 어떡네, 어떡네.
짬처리했나 지금?
아!